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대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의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성막에 이런 기물들을 만들 사람을 부르시고 이름도 알려주시고 또 어떻게 해라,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런 기물들을 만들어라 이렇게 하는 말씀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들, 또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서 두 돌판을 십계명을 받는 이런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고 또 세밀하게 말씀하시고 또 정확하게 심지어는 치수까지, 또 오늘 말씀은 그걸 누가 만들 것까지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브살렐이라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모세에게 그를 지명하여 부르라. 딱 집어서 너 하나님이 너를 선택하셨어. 너 이거 와서 이거 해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그 다음에 얘기가 중요해요. 그 사람을 세워서 어, 어떻게 하냐면 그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하라. 즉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손재주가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에서 있어야지, 단순히 일한 자, 일 잘한다고 처음에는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일 잘하는 것 때문에 내 고집으로 할 수가 있게 되고, 또 그 사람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또 사람들 갈등을 일으킬 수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단순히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더 중요한, 잘하기는 해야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의 성령에 충만한 자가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게 하라. 하나님이 부르고 선택하시고 그 사람이 어떻게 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잘 만들 수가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연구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그리하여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만들게 하고요. 보석도 깎아서 만들게 되고요. 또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뭐 저 목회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 장로님들도 장로님의 직분을 감당하고 지방연합회 장로님의 회장을 하는 것도 그렇고, 이런 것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이건 바로 뭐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하게 될 때는 내 마음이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있는데 더 내 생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뒤집어 얘기하면 성령 충만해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게 되니까, 단순히 일을 잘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나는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원하실 게 이렇게 해야지, 이런 마음들 갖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죠. 내 것만 고집하면 그게 사실은 똥고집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과 상관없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일은 잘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이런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브살렐에게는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또 정교하게 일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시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하라고 하냐면 연구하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더 잘할 수가 있을지, 어떻게 하면 내가 보기에 아름답게 한 것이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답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잘 만들 수 있을지 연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될 때는 교회에서도 은사 배치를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시키면 굉장히 큰 부담이게 되죠. 그러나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도, 은사가 있는 것들을 하게 되면 열매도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 배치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뭐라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기쁨으로 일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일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브살렐이 기술은 좋은데 능력은 있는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굉장히 불쾌하게 기분 나쁘게 원망하면서 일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뭐 더 잘하는데 왜 하나님 이것밖에 안 되지 뭐. 심지어는 내가 하나님을 판단하면서 내가 더 똑똑한 것 같이, 내가 더 지혜로운 것 같이 이런 오해하면서 착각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가기는 가는데 또 어떤 때는 반대할 수가 있기도 하고, 하나님 이건 아닙니다. 내 경험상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오히려 인간이 하나님을 거역할 수도 있는, 사람이 볼 때 참 일 잘한다, 참 잘 만든다 할 수 있겠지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택하여 주실 때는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영이 가득한 사람들을 세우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일은 잘하는데 영적인 것이 아니가 막 싸움만 일어나고 분란만 일어나고 이러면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른다 이 말씀이에요. 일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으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어떻게 될까요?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목회자가 하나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권사님들이, 또 대표 기도자들이, 또 성가대원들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런 고백들을 우리가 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저도 성가대도 그렇고 단순히 노래 잘하는 분들을 이렇게 하는 걸 원치 않아요. 물론 보이는 곳에서는 우리가 뭐 자, 자, 밑에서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리더들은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러니까 일은 좀 더뎌도 좀 덜 전문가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하게 될 때 감사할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을 구하게 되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내 생각이 여전히 있지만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또 살아가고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설계하신 대로 가니까 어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이 만나주시게 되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른 한 사람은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는 그를 세워서 그와 함께 하게 함께 하도록 세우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브살렐과 함께 혼자 잘하는 것도 또 다른 사람이 있지만 함께 할 수 있도록, 둘이 똑똑하고 하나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야, 이게 좀 또 맞는 거지. 이게 맞는 거지. 내 경험상 이거야. 아니야, 그거 아니고 이거야. 싸울 수밖에 없고 함께하기 어려워. 교회 가운데 어려움이 굉장히 많단 말씀입니다. 내가 잘 모를 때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렇게 가져가는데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서로가 그러면 이거 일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들이죠. 두 전문가지만 하나님이 지명하여 택하여 주셨는데, 택하여 선택하여 주셨는데 그들이 뭐하냐? 함께 만들어가도록, 함께 상의하도록, 함께 일을 하도록 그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결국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세워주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교회를 선택하는 것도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택하여 불러주셨고, 제가 여기서 목회하는 것도 결국은 이런저런 과정이 있지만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들이에요. 인사 문제는 뭐 사람이 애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뭐 장로님도 그렇고 지방회장도 그렇고 결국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것이고, 결혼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볼 때 내가 사랑하니까 결혼한다. 맞아요. 사랑하니까 결혼하는데 그 만남도조차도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만 되는 것들이에요. 만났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그 마음을 주시게 될 때 그렇게 결혼하게 이렇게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 우리 가족도 자손들도 그렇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선물로 허락하셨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창조하여 주셨다. 우리 충만교회를 창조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가 할 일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각자가 성령이 충만하게 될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역사하심을 보게 되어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금나라 독땅과 그냥 딱 다 이렇게 다 할 수도 있으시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충분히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우리 교회에 일하여 주시는 것들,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도 분명히 있지만 대부분의 일들은 사람을 통해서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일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 되고 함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전히 성격도 다르고 믿음의 분량도 다르고 은혜 받은 것도 다 다른데 중요한 것은 그 다른 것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 그러니까 성경에도 신약에는 특별히 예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이게 수도 없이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 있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내 안에 있으면 내가 주인 되어지면 함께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다 다르지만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함께 할 수가 있고, 오늘 오홀리압과 브살렐도 하나님 안에서 있게 되면 성령 충만하게 되면 다르지만 은사는 다르지만 그 가운데서 함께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내가 잘하는 거 내 마음도 있고 내 능력 내 기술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날 이곳에 보내주셨고 이 일을 맡겨주셨고 또 내가 내 생각도 내 경험도 있지만 내 생각보다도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하셨고 이런 마음으로 만드시니까 내가 이것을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만들어야지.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원하신 대로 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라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택하여 주셨을 때 능력도 주시고 돕는 사람도 붙여주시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연약함 중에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연약해. 우리는 다 연약해요. 쓰러질 수밖에 없 죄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이래서 못하, 연약해서 못하고 죄인이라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하고 죄인이지만 죄의 문제는 회개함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게 되고, 연약한, 나는 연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시고 주님은 우리 교회를 향한 설계도가 있고 계획이 있기 때문에 내 경험보다 내 능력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보다도 하나님을 더 신뢰, 사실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보다도 내 생각을 내 경험을 신뢰할 때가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불순종할 때가 또 믿음과 상관없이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이 말씀이죠. 그때 우리에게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마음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나는 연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십니다. 나는 연약 피조물이지만 하나님은 창조자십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죽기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알게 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가며 하나님을 바라보면 백 퍼센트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어 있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간순간 부끄러울 때도 있고요. 창피할 때도 있어요. 잘못 선택하고 잘못 반응할 때도 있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나의 연약함 중에도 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향한 계획이 있으시고 하나님 그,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를 알게 되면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성령 충만을 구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건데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야, 나 참 연약없는 한데, 나 이런 능력 없는데 하나님 이런 나도 사용해 주시네. 그러니 뭐가 있어요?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고 은혜를 은혜로 알게 되어지는 것들이. 그러면 반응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앞으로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돕는 사람들 붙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내 일터가 하나님과 동행하여 주와 걸어가는 복된 공동체 가정과 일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앞장서 행하심을 보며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며 영광 돌리는 오늘 한날 하루의 삶이, 일상이 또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결단하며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 가시고 또 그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때 또 사람을 택하여 세워주셨습니다. 오늘